네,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생방에서는 제가 완전 망했었죠. <laughs> 그래서 아, 나 생방송 징크스가 있나 싶어서 진짜 그냥 녹방으로 제가 충전해가지고 다시 한번 뽑기에 도전해 볼게요. 왜 이래 갑자기 어두워져. 뭐야? 뭐지? 존나 뜬금없네? 뭐죠? 갑자기 뜬금없는데? 당황스럽네. 하... 지금 열 시, 아까 방송 한 아홉 시에 끝냈었는데, 어, 한 시간 동안 잠깐 스트레스도 풀고, 어, 캐릭창도 좀 비워놓고, 꽉 찼어. 아까 천이백 개까지 찼었는데 다 비워놨어요. 쓰레기 카드들 다 버리고, 뭐 해가지고, 어, 그래서 이제 오백육십 개 십일 연차 다시 한번 도전해 볼게요. 아, 맥이, 맥, 많이 맥 빠지는데, 어, 빠르게 돌릴게요. 아, 이렇게 많이 기대를 했었는데, 뭐야, 이건 또. 팡? 팡이 많이 나오네. 아, 똥땡이. 원치 않은 게 너무 나와. 그래도 필작 재료들이 좀 있네요. 삼스스알인가? 이스스알이었나 방금? 음... 팡이 엄청 나오네. 또 팡. 팡이 몇 개야 도대체.
아, L트랙 먹기가 이렇게 힘드나? 아몬드. 어! 어? 너무 당황스러워가지고. 어? 아. 진짜 어이없어. 진짜. 아, 필요 없는데. 어? 어, 좀 당황스러운데. 좋긴 좋은데. 어. <laughs> 아, 좋긴 좋네요, 진짜. 아, 오늘, 아, 또, 또 신형이네? 이연속? <laughs> 블랙이. 제노. 제노는 진짜 너무 많이 쌓여서 이거는 제가 에스에스알 같은 경우는 많이 킵해두거든요. 그냥 쓸, 쓸모 없어도. 아, 제노가 두 마리나 나왔네. 근데 얘네 같은 경우, 아, 이거는 너무 많이 쌓여가지고. 아까 지금, 아, 오공 블랙 때문에 지금 머리가 멍하네. 어! 어! 와! 몇 개째야? 이천 개! 아, 이천 개! 아! 아! 드디어 떴어. 아, 씨. 아, 진짜 미쳤어. 아! 또 제노. 아, 근데 너무, 와! <laughs> 아, 이천 개! 어, 이거 테이블 되게 좋은 것 같은데? 어차피 오늘 그냥 지르기로 한 거 다, 다 갑시다. 아! 아, 난 역시 생방은 안 되나? 녹방해야 되나? 오, 기보도. 라인업이 지금 나오는 게, 와. 구데기. 와. 아, 진짜. 아. 아, 너무 행복해. 오공블랙에 이천 개에 저거 두 개니까. 나머지 뭐, 사 년차 남았네요. 아, 이거 한번 리셋 할까? 두 개나 뽑았는데? 아닌가? 그냥 갈까? 와, 씨. 결국 먹긴 먹네. 이천 개 쓰니까 하나 먹네요. 얘는 또 나왔네. 아, 두 번 남았는데, 요거는, 아, 그냥 갈까? 음, 한번 잠깐만요. 이거 왜 안 열려? <clears throat> 뭐야? 뭐야?
그냥 간다? 그냥 간다. 제가 이거 그때 나온 거 반대로 해가지고 극이오공 나왔거든요? 리셋할게요. <laughs> 아, 꺼졌네, 어차피.
ドラゴンボール Z。よっしゃ、一丁始めっか。
이천 개. 아, 진짜 골 때리네. 신용, 신용. 자넨바. 팡이 진짜 많이 나온다. 야무치, 피콜로. 아, 얘 또 나왔어. 마지막. 아, 진짜 마지막. 이월달에 안 질러도 되겠네요. 아, 어, 또 신용?
蹴りつけてやる。
뭐, 볼장 다 본 것 같은데, <laughs> 저거 하나 나온 거 보고. 어, 삼부자. 와. 근데 제가 여러분한테 얘기를 안 한 게 있는데, 제가 오늘 그러면은 엘알을 두 장 뽑은 게 아니라 세 장 뽑은 거예요, 세 장. 사실 오늘 영상 생방하기 전에 하나를 먼저 뽑긴 뽑았었어요. 생방하기 전에 퇴근길에 한번 돌려서 하나 먹긴 먹었었거든요. 요거 하나 때문에 <clears throat> 오늘 안 나오나 싶기도 하고 했었는데, 오늘 그러면은 마베랑 블랙. 그 다음에 그렇게 나를 애장, 애간장 태웠던 트렌까지. 이천 개가 아니라 거의 한 이천, 한 삼백, 이백, 이백 개, 이천이백 개 정도 된 것 같아요. 어, 각각 한 오백오십 개 정도씩 돌린 적, 십일 연차 돌린 것도 있으니까 한 이천, 이천이백 개 정도에 LR 세 개. 와, 스크린샷 찍어놔야지. 이거는 제가 <clears throat> 좌상 뚫어줄 거고, 마베도 좌상 뚫어줄 거고, 우아는 둘 다 뚫려 있으니까 요거는 이제 먹은 걸로 독한해야죠. 하, 우선 필작부터 합시다. 아,
よし、修行開始だ。
이 올랐고, 근력 쪽에 제가 역시 필작은 카린탑이지.
よし、修行開始だ。
사, 오, 역시 카린탑. 역시 카린탑. 그 다음 제가 또 준비된 게 있나? 이거는 아니고. 아이고, 카린탑 안 했다.
よし、修行開始だ。
아, 후련해. 오, 두 개 남았어요, 필작. 민첩, 체력에, 체력으로 해주자, 그냥. 아, 진짜. 너무 당황스러워가지고. 아, 다음부터는 진짜
よし、
뽑기는 그냥 제가 녹, 녹화를 뜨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아, 이게 자꾸 이런 결과가 나오다 보니까 스스로도 자꾸 징크스라고 느끼고 있고, 여러분도 봤다시피 생방에서 제가 제대로 뽑은 적이 딱 한 번밖에 없잖아요.
극이오공 딱 한 장.
よし、了解した。
여분 혹시 모르니까 한 장 더 만들어 놓을게요. 이천이백 개 LR 세 개면은 나쁘지 않은 것 같기도 하면서 청구서가 걱정되네. 아, 독, 각성을 안 했구나. <clears throat> 아, 진짜 어처구니 없어. 제가 리액션을 막 미친듯이 안 한 이유는 지른 게 그만큼 크다 보니까 뭔가 좀 기쁘면서도 황당하고 어, <laughs> 뭔가 여러가지 감정이. 아, 안 올랐네. 카린탑 할걸. 하나 해보고 안되면 또 카린탑으로 해가지고 나머지 재료도 하나 올랐고. 아, 그래도 아까 유튜브 스트리밍 할 때 많은 분들이 응원해 주셔가지고 <laughs> 너무 감사드려요. 아, 이렇게 뽑고 나니까 너무 행복하네요. 아, 진짜. 제발 떠라. 아, 이런. 어, 추가로는 제가 중복은 안 노릴 거예요. 이거는 엘트렌 같은 경우는 중복은 안 노릴 거고, 아, 번거로우니까 두 장 만들어 놓을게요. <clears throat> 두 장이면 되겠지, 붙겠지.
よし、了開始だ。よし、了開始だ。
아, 아까 기, 진짜 영상, 아니, 스트리밍 하면서 기분 많이 다운됐었는데, 그래도 차분한 척 하려고 그랬는데, 아, 되게 씁쓸했었거든요, 진짜. 제가 전설강림에 이렇게 망한 적이 거의 없어가지고, 저, 근데 오늘 이렇게 후반에 떠주니까, 어, 너무 기쁘네요. 어, 우선, 만렙이니까 유알 만들어 놓고 필작하죠.
パワーが溢れてくっぜ。
붙어라.
よし、了開始だ。
붙어라, 붙어라. 제발. 아, 안 붙네. 몇 개를 먹는 거야, 일 렙에서.
了開始だ。
아, 미쳐버리겠네. 또 두 장 만들어 놓을게요. 아, 이거 왜 이렇게 안 붙지?
了開始だ。よし、了開始だ。
아, 사실 제가 오늘 생방한다고 그래가지고 용석 킵해놓는다고 고이 모셔두겠다고 했는데 <laughs> 그걸 감추려고 제가 엘마베 뽑은 거는 얘기를 안 했었어요. 그러니까 퇴근길에. 그건 좀 죄송합니다. <laughs>
よし、開始だ。
붙어! 아, 붙어, 붙어!
よし、了開始だ。
붙어! 어, 붙었다. 씨. 몇 개 먹은 거야. 바로 각성할게요. <clears throat> 와, 목이 잠겼어.
すっげえパワーが溢れてくっぜ。よし、了開始だ。
하... 로마스는 지금 거, 고민인 게 저거를 유알 상태로 둬가지고 어, 엘마스랑 콤비를 둘까, 아니면은 그냥 우, 좌상을 뚫을까 되게 고민되네요. 뭐 마베 같은 경우는 바로 좌상 뚫면 되고, 용성 열여섯 개 남았네. 아... <clears throat> 자꾸 한숨 나오네. 왜 안 보이지?
바로 이따가 나중에 이거는 개인적으로 다 찍을 거고. 로마스, 아, 걱정, 참. 그냥, 아, 어떻게 하지? 신의 차원 덱에, 아, 씨. 우선은 냅둬보죠. 킵을 해놓을까? 되게 고민되네요. 이게 각성 메달이 뭐뭐 필요하더라? 어, 이것만 있으면 되네. 이 상태로 둘까? 하나를. <clears throat> 어차피 나중에 붙여도 되긴 하는데, 그래서 하나 킵해 놓을게요. 킵해 놓고, 마베가 이개방이 돼버렸네.
すげえパワーが溢れてくっぜ。
이렇게 해서 LR 총 열 장 결국 완성했네요. 아, 진짜 오늘 방송에서 너무 망해가지고 <laughs> 정신이 없었는데 구독 감사드리고 다들 응원해주셔서 너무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요거는 제가 영상을 유튜브에 올리도록 할게요. 그러면 뭐 이제 혼혈덱으로 이것저것 또 테스트 해가지고 영상도 찍어보고, 아무튼 <laughs> 정신이 없네요 지금. 아, 그래서 너무너무 다들 감사드리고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